예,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과장님, 거북선공원 수질 개선 사업 관해서 질의드릴게요. 설명서 십육 페이지고요. 예산안은 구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지금 우리 거북선공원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해 제가 행정사무감사 당시에 퇴적물 예측 실패, 부적절한 공법 선정, 그리고 자문기관의 전문성 부족 등의 문제를 분명히 지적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십오 년 본예산에 아무런 설명 없이 같은 사업명이 올라왔습니다. 뭐 지난번 일억이고 이번에는 오억인데요. 감사 지적사항에 대해 개선 대책 없이 다시 예산을 요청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그 먼저 예측 실패했던 부분은 전체적으로 그 호수 면적에서 지금 이십 센티미터로 계산하고 했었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준설 작업이 들어갔을 때는 지금 하단부 그 유입구 말고 유출, 유출구는 지금 지형상으로 한 이 미터 깊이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차를 뭐 지금처럼 뭐 물을 빼가지고 그때 예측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준설하면서 그 사항은 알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전문 부족했다는 것은 저희가 이제 공법을 여러 가지 공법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그 공법 중에 현재까지 저희가 검토한 결과로 가장 적합한 방법이 나노버블 방식으로 해서 저희가 거기에 필요한 사업비를 요청을 했고요. 전문가에 대한 그 부족했던 부분은 저희가 그 분을 뭐 알아보니 환경 관련 그 연구를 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몇 차례 뭐 저희 시에서도 자문을 해, 해 주셨다고 해서 그분의 의견을 들었던 것이고, 지금 이 공법을 한다는 것은 저희가 뭐 지금 확정해서 나노버블 방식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까지 검토한 저희 그 계속해서 거북호수 수질로 인해서 민원이 발생했고, 또 저희가 여름철이 되면 또 이 수질 오염 문제가 발생할 걸로 예측되기 때문에 지금 뭐 기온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다른 공법들을 다 더 그 검토를 할 겁니다. 현재 지금 검토한 방법 중에 그 가장 최선의 방법에 따른 공법 비용으로 지금 산출한 그 사업입니다.
과장님, 그 이제 뭐 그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지난번에도 제가 답변을 충분히 들었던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제가 요구하는 거는 어, 오억이라는 예산이 결코 작은 예산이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과에서 선택한 방식이 저는 이제 전문적인 검토가 부족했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법 선정 과정에 있어서 신뢰를 확보할 만한 방안을 촉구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요 지금 처음에 말씀하셨던 퇴적물이 뭐 이십 센티미터였는데 안쪽으로 들어갔던 이 미터 깊이여가지고 예상치 못한 퇴적물 양이 늘었다. 그것이야말로 예측을 실패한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공원가에서 예측한 것이 아니라 충분히 업체에게 우리가, 우리가 의뢰를 했고 업체가 충분히 분석을 했었어야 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럼 이 책임 소재에 대해서 업체에게 명확하게 책임을 저는 물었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 퇴적물을 처리하기 이전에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업체에서 제안을 했을 때 그 정도 비용에 이 정도 퇴적물을 처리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공원가에서 한번 해보자라고 진행을 했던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업체 뭐 공원가가 잘했다라고 잘못했다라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이거 예측 자체가 잘못된다는 것을 그 예측을 우리가 가운데가 더 깊어서 퇴적물이 더 나왔을 거라면 또 다른 공법을 할지 고민을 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예스, 그 지적을 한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 이번 사업이 이미 한 차례 실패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 더 신중하게 검토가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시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최적의 공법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전문기관에 용역을 맡기든지 아니면 뭐 공모를 해서 두 번의 실패가 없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 이 실패가 다시는 반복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뢰할 만한 기관에 용역을 맡기든지 해서 철저히 검토하고 최적의 공법에 도, 최적의 공법을 도출하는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산 낭비를 막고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할 수 있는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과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저희가 뭐 공법에 실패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준설을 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업체한테 제안을 받은 게 아니고 업체가 그 저희가 지금까지 그 이 뭐 준설하지 못했던 그 과정에서 새로운 공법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 공법으로 지금 준설을 할 수 있다는 방법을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 공법을 했고, 그 양, 처리 양에 따라서 저희가 그 사업비를 선정한 거지, 지금 업체에서 그 사업량을 먼저 제시를 해서 사업비를 산출한 게 아니고 저희가 사업비, 사업량을 가지고 사업비를 산출한 거기 때문에 저희 그 예측이 뭐 그 산출한 내역이 예측이 잘못된 거지 업체가 뭐 그, 그 금액을 가지고 그 사업을 하겠다고 제안한 건 아닙니다.
그럼 공업과에서, 우리 과에서 예측을 실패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럼 그게 더 문제 아닌가요, 사실? 저는 그게 그래서 더 예산이 남, 이 정확하게 구체적인 검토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됐다라고 저는 그래서 보는 거예요.
일단 지하나 물속에 있는 것들은 저희가 방법으로 뭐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다른 뭐 지하, 지하에 있는 것들 그 상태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지금 그 준설건도 마찬가지고 한 번도 호수 바닥으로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오니 오염물질이 얼마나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 그 준설을 하니까 그 양을 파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보고서에 해놓은 것도 실질적으로 하냐 그러면 또 오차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 그런 걸 맞자라고 해서 전문기관에 의뢰를 하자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러니까 과장님은 이걸 자꾸 실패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만약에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보고가 없고 이런 지적사항이 안 나왔겠죠. 공법이 왜 자꾸 바뀌겠습니까? 한 공법으로 꾸준히 유지를 했었어야죠. 제대로 예측에 성공했다면. 저는 그 과장님이 말씀하는 부분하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하고 좀 이견 차이가 저는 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 수질 정화를 위해서 뭐 특별하게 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 올해부터 저희가 여러 가지 공법을 해서 최적의 공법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적인 것들도 하고 다 검토를 한 내용에서 지금까지 뭐 다른 사례, 그 다른 타 시군의 사례들을 다 검토를 해서 최적의 방안을 가지고 주민들이 그 피해를 보지 않고 또 쾌적한 환경에서 그 공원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적기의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거기에 따른 사업비를 반영한 것이고, 또 이게 저희가 이 지금 이 사업 확정 방법을 확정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 그 기간 동안에 지금은 이 개월이고 삼 개월이고 또 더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은 찾아볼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지금 호수 정화 방식에서 저희가 해본 방식 외에는 특별한 방법이 없기 때문에 뭐 용역을 줘도 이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을 제시할 수 없어서 저희가 용역까지는 그 검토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 이 사업이 그렇게 우려된다면 저희가 더 찾아보고 용역을 통해서 할 수 있으면 뭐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행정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어, 예산을 먼저 세우고 이 방법 저 방법 고민을 해보겠다라기보다는 기존의 단순 과거 방식을 반복한다면 이대로는 우리 시민들의 신뢰를 얻기 어렵다 봅니다. 예산이 그게 뭐 이천이든 삼천이든 백이든 이백이든 소중한 예산입니다. 시민의 혈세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시 예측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확실한 그 만약에 수질 검사, 수질 정화에 실패했을 때는 책임 소재를 명확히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추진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가 그 수질 나노 공법을 본인들이 그 시범 운영을 해서 지금 저희가 데이터를 확보한 걸 보면 명확하게 수질 개선 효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주먹고기는 아니고 행정에도 저희가 뭐 다 방법을 해서 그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예산을 세운 거지 뭐 다른 뭐 주먹고기라든가 앞으로 뭐 이게 부적절하다든가 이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이 그 수질 개선의 효과가 저희가 시범 운영으로 나타났다고 지금 판단해서 그 거기에 따른 사업비를 계산한 겁니다.
아, 뭐 과장님도 나름 노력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는 이거는 보면 뭐 주관적으로 어떤 바라보는 시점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더 이상 얘기하는 것은 중복된 내용인 것 같고 이 정도면 서로의 어, 내용은 충분히 어, 이해한 것 같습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